집행부와 시의회 간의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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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등 조짐 있는 이런 기사를 그대로 이렇게 실는 자체는 이거는 음, 시정지원관의 어떤 역할이 아닌 잘못하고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하는데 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건 의원님 말씀 통한 거 제가 뭐 얘가 좀 불찰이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예, 시정지원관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올린 적 있다고 말씀하셨죠? 다른 일, 아, 그러니까 일, <clears throat> 일반 아, 지역지나 신문의 기사 내용을 홈피에 그대로 올린 적이 예전에도 있었다라고 지금 답변하셨죠?
네.
그럼 서면으로 제출하시겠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거에 대해서
예, 그건 몇 년도의 일이죠?
아니, 그거는 제가 정확히 연도까지는 적어갖고요. 어쨌든 올린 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사항입니다.
네, 서면으로 제출해 주시고요.
예.
그다음 홈페이지 운영 관리 규정이 있지 않아요? 홈페이지도 어떤 기준에 따라서 운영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 그 관리 규정에 준해 봤을 때, 어, 일개 특정 신문의 기사와 기사만이 아니라 논평까지 고스란히 홈피에 올리는 거는 그 규정에 비춰봤을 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규정에 적합한 행위예요, 아니에요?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내부 결재를 해갖고 저희가 따로 저거 하고 있었습니다.
저거가 뭐예요? 내부 결재를 통해서 뭐 한다고요?
내부 결재에서 그런 거 있으면 삭제하고 정말
내부 결재를 통해서 삭제한다고요?
예, 예.
그럼 내부 결재를 하는 기준이 뭐예요?
개인정보뿐만 아니라 그 비방하는 그런 쪽에 있는 것.
아, 그러니까요. 이게 개인정보 내지는 비방성 글이다라는 판단을 누가 하는 거죠, 이건?
예.
누가 어떤 기준에서 하냐고요?
그 저기 그 시정지원관 쪽에서 하는 겁니다, 저희가.
그러면은 그 시정지원관이 임의로 판단해서 지울 수도 있고 그러겠네요. 만약 이거 이, 어, 관리 규정이 정보 보호 측면 외에 다른 예를 들면 이런 뭐랄까 뭐 인신 공격성이라든지 비방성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걸 삭제하는 기준이 별도로 없다고 한다면 없다고 한다면 시정지원관이 판단에 의해서 결, 이제 삭제 여부를 결정한다는 얘기시잖아요.
네. 네.
네, 파주시 음, 홈페이지가 만들어진 지 얼마 됐어요?
그건 제가 다시 예, 파악해서 이천오 년도로 알고 있는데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이천오 년부터 지금 이천십이 년이죠.
네네.
팔 년입니다. 팔 년 기간 동안에 홈페이지 관리 규정이 없다는 게 이해되십니까? 없는 거 확실하죠?
네.
인신 비방성 글이 빨리 공무원, 모 국장, 모 공무원, 모 부시장, 모 부시장 이런 식의, 이런 식으로 또 올린다고 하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오 일 동안 게재하실 겁니까?
그러니까 어떤 기준으로 삭제하지 않았는지만 답하세요.
기준을 따로 정한 건 아니었습니다. 예. 뭐,
아니, 기준을 정하지 않았다고 들었잖아요.
네.
시정지원관이 전적으로 개인적인 시정지원관의 판단 여부에 따라서 올리고 삭제하고 그냥 판단한다 그랬잖아요. 홈피관리 관리, 관리 규정이 없으니까. 관리 규정 없으니까 관리 규정 만들어야 되고요. 지금 없다고 하셨죠. 없으면 시정지원관이 판단한 거잖아요. 그러면 시정지원관이 왜 오 일 동안 삭제 않고, 삭제하지 않고 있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삭제하지 않는 게 공무에 맞는 행위였습니까? 그러면 그 이 일로 인하여 이것을 정리하지 않았던 시정지원관에 대해서 뭐 민사상, 형사상 소송이 들어온다면 그에 대해서 본인이, 본인이 피고가 되겠네요.
네.
그러면 그럼 답해 주십시오. 왜 삭제하지 않았는지. 삭제하지 않는 본인의 판단 기준을 얘기하시라고요. 아, 대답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 오로지 이게 오 일 동안 올려져 있었던 근거 자체는 시정지원관의 판단이라고 한다면 시정지원관이 무슨 생각으로 오 일 동안 게재했는지 본인의 생각을 얘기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행정이 이럴 수 있어요? 더군다나 일개의 이종춘이라는 사람이 아니라 시정지원관이잖아요. 그럼 시정지원관으로서 책임 있는 답변을 지금 이 자리에서 해야 되는 거예요. 말 안 하고 어떻게 넘어가요? 그게 답인데 오로지 관리 규정도 없고 어떠한 규정도 없고 누구의 지시도 있었던 것이 아니었고 그렇다고 한다면 본인의 판단이 본인의 판단을 얘기 안 하면은 무슨 근거로 행정을 하는 거예요? 시정지원관 답해 주십시오.